반갑습니다. 2025년 12월 9일 화요일입니다. 절대수익의 법칙 시황 데일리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국내 시장 상황인데 양지수 모두 좀 이제 하락 종목 우위의 시장이었습니다만 지수는 빨간 이런 현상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시총 상위주들만 오르고 이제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했다. 그러니까 쏠림이 나왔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 기대감 지속되고 있고, 예, 중국 11월 수출 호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문제가 아니라 지금 시장 상황이 뭐냐면은 자동차 오르죠. 장막판에 반도체 올랐죠. 그리고 여기 코스닥 2차전지 올랐죠. 그러니까 자동차 쪽, 배터리 쪽, 반도체 쪽, 그러니까 이런 쪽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이런 데만 지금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반도체 아니었잖아요, 코스피. 그러니까 코스피 자동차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반도체만 1A로 뽑았었는데 이제 자동차가 들어오고, 그리고 2차전지 계속 지금 소외되다가 이제 머리 들고 turnaround 시작했고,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는 쏠림 장세 요거 계속 신경 써야 됩니다. 요쪽 추진보다는 요쪽 막 엄청나게 모든 종목들이 다 오르는 이런 장세는 아직이고, 특정 쏠림 요걸 또 당분간 좀 집중해야 된다. 이렇게 좀 보여지네요. 2차전지가 증권가 전망 긍정 전망의 신규 계약까지 2차전지주 겹겹이 호재가 나오고 있다라는 소식에 에코프로가 무려 21%나 급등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로봇 중소형주 개별주가 계속 강하고요. 바이오 개별주도 강합니다. 반도체가 장 막판 들어서 이제 하이닉스가 급등에 성공해내면서 이제 굉장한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장 막판에. 그리고 어저께 들썩인 게 이제 우주항공 쪽이 좀 들썩였고, 오픈 AI가 이제 우주항공 쪽에 지금 스페이스X에 참전을 한다. 좀 대항마로 부상한다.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이제 스페이스X의 상장 소식, 이런 것들이 좀 우주항공 테마에 좀 들썩들썩하게 만드는 그런 요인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일단 코스피 대형주 강세를 보이면서 2차전지 수급 쏠림 그리고 로봇 개별주 강세를 보였던 좀 하루였다. 해외 시장 상황입니다. 미국 3대 지수는 하락 보합 마감했습니다. FOMC가 이제 며칠 안 남았지요. 이틀, 3일 남았습니다. 이틀, 2, 3일 정도 남았는데 이제 그 금리 인하 기대감은 지속되고 있는데 국채금리가 오르고 이제 연속적인 금리 인하가 좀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이번에 12월에 인하를 하는데 매파적 인하, 즉 이번엔 인하하는데 추후에는 좀 확담하지 못하는 이런 부분들로 좀 매파적 금리 인하가 좀 진행됨으로써 이제, 근데 여기서 만약에 금리 인하 12월에 안 한다? 그러면 좀 아플 거예요. 그거는 좀 알고 계십시오. 만약에 안 한다. 근데 금리 인하할 확률이 90%에 거의 수렴하기 때문에 안 하는 거는 진짜 파월이 이제 취임이 뭐야? 이제 파월 해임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 전에 한번 거하게 진짜 한번 뿌려버리겠다, 한번 똥물 한번 껴얹어버리겠다, 뭐 이런 느낌 아니고서야.
지표들도 다 지금 잘 나오고 있고, 각종 소매, 도소매 그 소비자 생산자 물가 지표도 다 잘 나오고 있고, 지금 PCE부터 뭐 9월물이긴 하지만은 모든 게 잘 나오는 상황에서, 고용도 약화된 상황에서 여기서 금리 동결한다? 그러면 좀 문제가 좀 생기겠죠. 메가세븐 거의 다 내렸는데 마소랑 엔비디아 빼고는 다 내렸어요. 지금 AMD 리사 수가 AI 버블로는 과장됐다. 중국 칩 수출도 준비되고 있다 라는 소식. 그리고 애플 쪽에서 TSMC 의존도를 낮추고 인텔로 간다. 또 인텔 하면은 또 삼성전자가 또 막 엮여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여기에서 일로 넘어가면 무조건 좋은 거예요. 무조건. 이런 것들도. 아무튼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이쪽은 업황적으로 주가가 막 여기서 막 더 오른다, 막 엄청나게 급등한다. 이거는 사실 물음표죠. 그건 아무도 알 수 없는 영역이고, 이거를 모든 영역을 맞춘다라고 하면은 그 신이죠, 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포지셔닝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업황에 대한 얘기, 즉 업종의 그 호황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그 한 번에 무너지기 힘들다. 계속 그 의견 유지되고 있습니다. 해외 정세 FOMC 12월 FOMC 이후를 주목해야 할 때다. 미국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은 12월 FOMC에서 연방준비제도가 현재 정책금리를 0.25% 인하할 확률은 87.2%로 점쳐지고 있다. 동결 확률은 12.8%에 불과하니까 특별한 돌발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 한 12월 FOMC에서 미국 정책금리 0.25%포인트 인하는 기정사실로 굳어지는 분위기다. 그래서 요거 금리 인하 안 되면은 진짜 상당한 충격이 나올 것 같아요. 예. 기사 전체적으로 중요한 관전 포인트를 잘 정리해뒀으니까 요 기사, 조해동 기자님, 문화일보 조해동 기자님이 쓰신 이 기사 한번 다들 한번 정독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짧으니까 여기 핵심이 다 담긴 것 같아요. 핵심이 여기 뻘소리도 없고 딱 진짜 핵심 축약. 시황을 잘 아는 좀 그 내공이 느껴지는 기사입니다. 이런 것들이 <coughs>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고. 미국 경제 K자 양극화, 트럼프 발목 잡나. 일단 특히 최근 통계와 지표들은 뚜렷해진 K자형 형태 현상을 보여준다고 TF는 짚었다라는 건데, 취약한 고용시장 그리고 지속적으로 높은 물가로 인해서 최상위 소득계층과 최하위 소득계층 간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 우리나라도 지금 이건 마찬가지죠. 부동산 옥지였는데 이 엄청난 이제 반포, 대한민국 대장 반포 압구정부터 해가지고 이제 굴지의 서초 강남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있어요. 지금 미친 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상위 소득계층은 계속해서 부의 증가를 가져오는데 이제 최하위는 이제 점점 더 힘들어지는, 물가도 오르고 돈은 계속 없는데 물가는 계속 오르고 원화 가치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 같은 경우는 원화 가치가 깎여 나가도 원화 가치가 뭐 예를 들어서 30% 절상된다라고 해도 30% 주식으로 벌면 되잖아. 뭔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근데 사회는 월급이 안 올라요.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떨어졌다 그래서 여러분들 연봉 오릅니까? 30% 인상합니까? 막 터무니도 없는 소리죠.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제 상황 속에서 돈 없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쌀값이 쌀 한 포대에 뭐 예를 들어서 예컨대 뭐 10만 원이라고 치면은 지금 그 원화 가치가 절상됨으로써 그 14만 원, 13만 원을 줘야 된단 말이에요. 30% 더 준 가격을 13만 원. 돈은 그대로인데 월급은 그대로인데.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돈의 가치는 그대로인데 실제 우리 사회에서의 돈의 가치는 엄청나게 지금 형편없이 지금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서민들을 더 힘들게 팍팍하게 만들던 그런 내용인 것이죠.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당연히 이제 가격이 인상되는 건데 월급이나 노동의 가치는 그대로 머물고 있으니 이거를 해칭할 수 있는 게 투자밖에 없는 건데 투자를 뭐 우리 같은 사람이 하는 거지 사실. 맞잖아요. 투자도 여유 있는 사람이 하는 거지. 생활에 맨날 일용직에 하루하루 벌어먹고 사시는 분들이 이런 거 어떻게 신경 쓰고 공부해. 맞잖아요. 부의 양극화가 이게 그러니까 비단 이거 미국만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이거는. 근데 그걸 물가 문제가 좀 가속화시키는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 트럼프 상호관세 여론전 강력 신속, 다른 나라 불평 없다. 불평 많은데 이거 근데 <laughs> 야, 너 열 안 받지? 뭐 이런 느낌 아니에요? 예? 다 힘센 형님이 약 올려놓고 야, 너 기분 나쁘냐? 기분 안 나쁘지? 뭐 이런 느낌. 일단 대법원 판결이 잘못 나온다고 해서 방법이 전혀 없는 건 아니겠습니다만 트럼프 입장에서 중간선거 앞두고 현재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요. 그런 상황에서 괜히 변수가 생기는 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 2기 행정부 출범 후에 세계 거의 모든 국가를 상대로 부과한 상호관세 이 이점을 강변하면서 상호관세의 운명을 거머쥔 연방 대법원을 은근히 압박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압박을. 그리고 중산층 이하에 이거 배당금도 줄 거다. 이 관세 수입으로 인해서 미국 그 부채도 갚고 그리고 이 중산층 이하의 배당금도 줄 것이다. 근데 여러분들 이걸 알아야 돼요. 트럼프 포인트를. 그러니까 트럼프가 뭐 미운 짓거리도 많이 하지만은 이분이 하는 그 행위 자체에 무엇을 위해서 이걸 하는지를 좀 알아야 돼요. 미국은 아시다시피 막대한 국가 부채가 있습니다. 엄청난 빚이 있어요. 그 빚을 갚아야 돼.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기축통화국이라고 해서 언제까지나 돈 찍어내서 그걸 이거 아니에요. 갚아야 돼. 갚을 건 갚아야 돼. 해소시킬 건 해소시켜야 되는, 벌어서 시켜야 되는데 그 해소시켜야 될 거를 중에 수단 중에 가장 강력한 카드 중에 하나를 좀 관세로 뽑은 거예요. 관세로. 트럼프 계산에. 내가 대통령 내가 되면은 이렇게 지금 1기 때 못해. 1기 때. 왜냐하면 1기 때 그걸 봤잖아요. 어떤 상황인지. 다른 나라들이랑 어떤 그 불합리한 행태가 있는지 지금 자기 미국과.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했을 때 미국이 손해보고 있다라는 부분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을 텐데 생각을. 그걸 1기 때 민주당이 상원을 가져감으로써 이제 그 길을 못 폈어요. 아무것도 못하고 그리고 바이든한테 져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4년 뺏기고 다시금 재집권한 건데. 그래서 하고 싶은 게 8년 동안 얼마나 많았겠어. 그 지난 8년 동안. 한 7, 8년 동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미국의 막대한 부채를 자기가 내가 좀 해결해야겠다. 이런 느낌도 좀 없진 않을 거예요. 그게 메인 주류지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좀 이해해달라. 예, 그런 부분을. 내가 지금 나 잘 살자고 이러냐. 지금 당장. 근데 뭐 당장에 먹고 살기 빡빡한데 이런 것까지 뭐 이해를 하겠냐고 누가. 근데 나중에 가서야 뭐 트럼프 말이 맞다라고 하면은 그게 뭐 이런 부분으로 중산층 이하의 배당금 주고 막 이런 것들이, 아, 트럼프가 이런 뜻이 있었구나. 이렇게 나중에는 알 텐지만은 지금 중간 선거를 앞둔 이 시점에서는 조금 납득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미국 그 시민들이. 너무 강경하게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냐 이런 느낌으로 지금은. 근데 나중에는 뭐 역사가 뭐 판단해 주겠죠. 지금 트럼프의 이 깡패짓이 잘한 짓인지 미국을 위대하게 다시 만든 행위인 것인지는 나중에 시간이 밝혀주겠죠. 근데 지금 당장은 중간 선거에 좀 불리한 판도로 많이 흘러갔다. 요게 핵심 골자죠. 그게 우리나라 주식이랑 뭔 상관이야? 엄청나게 큰 상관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상관이 있어요. 정책 기조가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하고 싶은 거 못하고. 뭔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트럼프가 지금 마음껏 휘둘리는 타노스의 인피니티 스톤이 하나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손가락 못 튕겨요. 그럼 뭐예요? 첫 번째로 암호화폐 시장 작살나겠지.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작살나면 암호화폐만 작살나나? 예? 위험자산 작살나지. 주식, 나스닥 작살나지. 나스닥 작살나면 우리나라 작살나고. 이런 연쇄작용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선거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거 놀자고 이거 맨날 여러분들 그 놀자고 시간 때우자고 이거 뉴스 보는 거 아니에요. 맨날 맨날 이거 그 아셔야 됩니다. 예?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가장 중요한 거예요. 시황 가장 꼭대기에 있는 이슈입니다, 이런 게. 중국 외환보유액 10년 만에 최고치다. 13개월째 금사재기로 9% 돌파한다. 이런 부분들은 좀 부러워요. 중국의 외환보유액이 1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안정세를 이어갔다. 동시에 인민은행은 13개월 연속 금을 사들이면서 달러 자산 의존도를 낮추는 전략을 강화하고 있다.
부럽습니다. 레이더 조준 뒤에 항모까지. 중국, 일본이 지금 전력 시위 여론전 동시전개를 좀 나섰어요. 이건 좀 무섭죠, 사실. 아씨, 우리나라 앞바다에서 말이야, 이거. 예, 중일 갈등이 길어지고 있긴 합니다만 이거 쉽게 끝날 문제는 아니에요. 쉽게 끝날 문제는 아닌데, 중국 군용기의 자위대 전투기 레이더 조준을 둘러싸고 중일 간 책임 공방이 가열된 가운데 중국 항공모함 랴오닝의 대규모 함재기 이착륙까지 잇따르면서 중일 간 대립이 군사행동과 국제여론전이 결합된 복합 충돌 국면으로 빠르게 옮겨가고 있다. 이거 봉합되기는커녕 이제 그 면전에 대고 딱 주먹을 때리는 척하면서 머리를 이렇게 뻑뻑 긁으면서, 이거 알죠? 옛날에 때리는 척하면서 딱 이렇게 쫄게 일부러 만든 거면서 머리를 긁는 척. 야, 너 선 넘는 거 아니냐? 주먹을 왜 올려? 하면은 나 머리 긁은 건데? 뭐 이러면서 유치하게 싸우는 거 있잖아. 거기까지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그 한 명이 양보하지 않으면은 이거, 예? 이 국지전이라도 가는 순간 이거 아사리판 난다고 진짜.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계속. 이거 무서운 뉴스예요. 이거 진짜. 이거 자꾸 항공모함까지 뜨고 이거는 진짜 무서운 뉴스예요. 이거. 만에 하나 중국이 이렇게 위협용으로 미사일 훈련한다고 쐈는데 그게 막 일본인 다치기라도 한다. 예? 근처에. 이러면은 또 머리 아파지는 거거든요. 또 이런 거 좀 잘 봐야 됩니다. 지금 갈등이 어느 정도로 잠잠해지나 봉합이 되나 뭐 어떻게 격화되나 계속 봅니다. 계속. 미정부 엔비디아 H200 칩 중국 수출 허용을 지금 앞두고 있다. 허용할 것이다. 허용 쪽으로 가닥을 잡았대요. 그러면은 뭐 다 좋은 거죠. 엔비디아도 좋고 삼성 하이닉스 좋고 모두가 좋은 겁니다. 새로운 매출이 생기는 거니까 지금까지 없던 플러스 알파가. 중국 바이오 짐싸나 미국 생물보안법 연내 통과가 유력하다. 생물보안법은 거의 생보법은 거의 통과가 됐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미국 의회가 중국 바이오 기업을 겨냥한 생물보안법을 국방수권 최종 타협안에 포함시켰다. 이에 따라 법안의 연내 제정이 확실시되면서 내년부터 글로벌 바이오 의약품 공급망에 대대적인 변화가 요구된다라는 측면에 생보법 통과되면 우리나라 수혜죠. 네, 제약바이오도 지금 좋은 마당에, 분위기 좋은 마당에 금리 인하 시기 맞춰가지고 이거 또 모멘텀이 될 수 있나. 특히나 이거는 제약 쪽, CDMO 쪽, 이쪽이 좀 AI 취업자 일자리 최대 74% 대체 가능성이 있다. 디지털세, 로봇세를 확대해야 된다. 로봇과 AI가 일자리를 장악하게 되면 당연히 그렇게 되어야 마땅하죠. 당연하죠, 이거는. 그죠? 이거는 뭐 앞길을 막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당연한 거죠.
인공지능 AI가 취업자 일자리의 최대 74%를 대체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다. 경고가 아니라 이건 진짜죠. 맨날 우리 이 얘기 하잖아요. 맨날 맨날. AI가 발전할수록 다수의 시민이 실업과 불평등에 직면할 수 있다는 거다. AI 시대에 대비해서 중장기적으로 디지털세, 로봇세를 확대하고 기본소득을 도입해 생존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 유통, 물류, 생산, 예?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면은, 이 산업체제를 생각을 해보면은 생산 다 대체되죠. 다. 이동, 물류 다 대체되죠. 옛날에 택배, 상하차 그런 거 이제 있습니까? 이제? AI가 다 해주지? 더 정확하게, 더 빠르게, 더 신속하게 다 해주지? 그러니까 당일 배송도 되지 이제. 오늘 시키면 오늘 와버려. 그잖아요? 네이버도 오늘 오고, 모든 건 그런 건 아닙니다. 쿠팡도 오늘 오고, 모든 물품이 아니지만 점점 더 모든 물품이 그렇게 되겠죠. AI의 가속화에 따라서. 그러면은 생산, 단순 생산직 다 없어지잖아. 생산직, 물류, 예? 생산노동직 다 없어져요. 지금 이게 지금 현실인데 지금 가속화되고 있는데 실제로. 근데 당연히 여기서 세금 많이 걷어야지. 이건 욕할 건 아닌 것 같아. 알테오젠 코스닥 떠나서 코스피로 이거 임시주총 의결 확정됐습니다. 대장주 이탈에 천스닥 꿈 흔들. 근데 이게 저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드리면은 이거 전혀 걱정 안 돼요. 솔직히 말하면 내 소신 발언인데 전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지금은 그냥 근거 빈약한 비관론자들은 무시해도 되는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알테오젠 코스피행을 이유로 코스닥이 조정 나온다? 이거는 나는 기회로 봐요. 예? 뭔 얘기인지 이해되지? 알테오젠 또 이거 노이즈 생겨갖고 알테오젠 코스피 안 된다 해갖고 뭐 이렇게 뭐 바이오 밀리지? 코스닥? 그러면은 기회야, 기회 그거는. 예? 제 의견입니다. 오히려 코스닥 알테오젠으로 들어올 이 거래대금이 이제 다른 쪽으로 유입되는 그런 효과들이 오히려 있다라고 봐요. 뭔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 코스닥에 들어와야만 되는 자금들 무조건 그런 것들 있잖아. 그럼 코스닥 1등이 알테오젠인데 1등이 빠져버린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물그릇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다른 데로 채워질 건데, 저는 그래서 호재로 봐요. 한국은행 국고채 1.5조 원 단순 매입 2022년 9월 이후에 처음이다. 금리는 차마 못 내렸지만은 유동성은 계속 공급을 하겠다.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국고채 단순 매입은 하느니 금융기관으로부터 국채를 직접 사들여서 시중에 유동성을 공급하는 조치다. 그래서 채권 수요를 늘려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결과적으로 금리를 낮추는 강력한 시장 안정 효과를 가져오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 이게 유동성 계속 공급하고 있는 거예요. 금리는 못 내렸지만은 유동성은 계속 공급하겠다. 라는 의중을 엿볼 수 있는 거죠. 미국 의회 최종 예산안에 주한미군 규모 유지.
트럼프 견제다. 미국 의회의 내년도 국방 예산안에 주한미군의 규모를 현재와 같이 유지해야 한다는 조항이 명시된 걸로 확인됐다. 이거 미국 의회에서 트럼프 힘이 살짝 빠진 틈을 타서 망나니지 못하게 잘 막아주는 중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한테 좀 감사한 대목인 것이죠. 원화코인 은행 지분 50% 밑으로 핀테크 단계적 발행 허용도 검토한다. 이게 이해관계가 너무 얽혀 있어서 될 듯 말 듯 하면서 그냥 계속 질질 끌릴 것 같아요. 이거 계속 뭐 한국은행이랑 기싸움하고 막 금융 그 당국끼리 막 기싸움이 너무 심해요. 중국 배터리에 밀리는 K배터리, LFP 추격전 가속화. 며칠 전부터 계속 나오는 뉴스인데 지금 중국 배터리에 밀리고 트럼프 내연기관 악재 나오고 지금 그런 애매한 비관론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중요한 거는 국장의 수급이에요, 수급. 그리고 코스닥의 키 맞추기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LG엔솔의 2조 빅딜 나왔습니다. 벤츠의 배터리 공급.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냐면은 시총 상위 대형 업종, 즉 2차전지, 바이오, 뭐 반도체 이런 쪽들은 어떤 데서 이런 대형 수주가 나왔다더라 하면은 너도나도 좋은 거예요. 얘만 좋은 게 아니라. 그렇게 좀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전일 2차전지주 강세 배경이고 최근 2차전지 섹터의 부정적인 소식들만 갖다 붙을 때 기관들은 그냥 조용히 매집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드린 거고, 캐즘 피크아웃의 이제 바닥권에도 이제 악재 노이즈는 계속 나오는데 이제 2차전지 계속 매집해. 조용히 혼자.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다는 얘기거든요. 걔는. 그러니까 단순히 이분법적으로 사니 안 사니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전체적인 판때기를 봐야 돼. 전체적인 판때기. 이 전체적인 판때기를 어떻게 봅니까? 이런 느낌은 이런 거예요. 뉴스들, 시황, 분위기 이런 것들이 다 전반적으로 가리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바닥도 안 잡히고 막 아직 끝도 없고 막 흑자 전환도 못 해내고 막, 예? 아직까지 계속 막 도산위기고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지죠. 예. 근데 주가 하락되는 분위기에 이런 좋은 소식들 계속 나오고 이제 그 중국발로 시작된, 왜냐면 중국발을 왜 봐야 되냐면은 중국이 1위잖아요. 1위. 압도적인 1위예요. 지금 우리나라 발 뒤꿈치도 못 따라가 지금 규모로 따지면은 특히나 이 LFP 쪽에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 지금 이제 그러니까 전기차가 계속 안 좋았어. 몇 년 동안 계속 안 좋았는데 중국 매출이 엄청나게 올랐대. 그런 얘기는 뭔 얘기야. 중국이 그러니까 매출은 이게 캐파는 그대로인데 중국이 매출이 올랐다는 거는 우리나라 걸 뺏어간 건가? 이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전체적인 게 커진 거야. 전체적인. 그러니까 이 중국 매출 1위의 매출이 이렇게 커진 거고. 그럼 당연히 우리나라도 이제 점유율이 그대로더라도 전체적인 툴이 커졌으니까. 여러분들 10억에 10%랑 네? 20억에 10%랑 다르잖아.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그러니까 점유율은 그대로더라도 전체적인 capa가 늘어났기 때문에 이건 호재. 이제 one stack 정립된 거죠. 이런 그리고 수주들. 이제 two stack 정립된 거죠. 이런 수주들 하나둘씩 계속 나오고 있었단 말이야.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이런 배경 속에서 주가 바닥에 계속 그 저가 매수에 들어가네, 메이저들이. 이런 느낌의, 이런 전반적인 거시적인 걸 다 봐야 된다는 거야. 단순히 이분법적으로, 야, 기관이, 사니, 마니, 이러고만 있으니까, 야, 수급 그거 별로 안 맞는데? 그러니까 이딴 소리가 나오는 거고. 이해되시죠? 전체적인 걸 다 봐야 된다. 전체적인 걸. 코스닥 차기 대장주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자연스럽게 에코프로비엠이 1등이죠, 이제. 다시. 전일 2차 전지주들 강세 배경에 알테오젠 코스피 이전 확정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 키트루다 SC가 독일 판매 중지된 건 그냥 결국 지켜봐야 되는 거고, 확정되기 전의 과정에서도 과도한 불안감에 큰 하락 움직임이 만약에 나오면 또 낙주로 또 볼 수 있다. 이 정도 좀 코멘트를 드릴 수 있겠어요. 미국 시장에서 ADR 발행설, 하이닉스 6% 급등이다. 발행되면 주가가 더 뜰 거다. 일단 이거예요. 그러니까 ADR이 뭐냐면은 미국 은행 예탁기관이 해외 기업의 주식을 보관하고 그 주식을 근거로 발행해서 미국 시장에서 거래될 수 있도록 한 증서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달러로 딱 4848 되는 그런 미국인들 접근성이 좋아지는, 미국이 아닌 국가에 상장된 기업이 ADR을 발행하면은 해당 기업의 valuation이 크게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주가가 어저께 6%나 급등해낸 거다. 급등, 음봉에서 7% 오른 거죠. 쉽게 얘기하면은. 하이닉스가 미증시에서 거래가 가능해지면은 이거 3전 시총 역전도 그냥 가능한, 이거 꿈의 얘기가 아니야 진짜. 이거 대형 호재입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7%나 오른 거야 갑자기. 그러니까 바닥 대비 종가 기준은 6%지만 마이너스였잖아요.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 저는 텔레그램 무료 텔레그램 채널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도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